낙하산 날리기도 하였는데 높이 날리고 싶은데 잘 안되네요. 세아 아빠가 뭔가 고민을 하더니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야, 너네가 다
<laughs> 야, 별다를 게 없어, 지금.
택도 없습니다. 남편도 갑자기 나타나더니 뭔가를 시도하네요. 조종 안 해도 정해진 높이까지 올라갔다 내려온다네요.
어, 안 떨어지는데?
올리는 건 성공했는데
안 떨어, 어, 떨었다.
어, 떨어졌다.
낙하 성공했네요.
어, 된다.
마침내 낙하산 두 개도 성공했습니다.
됐어. <laughs> 됐어, 됐어.
오, 성공.
집념의 남편들이네요. 안녕하세요, 해피지유데이입니다. 오늘은 가까운 양평에 있는 아늑캠핑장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그런데 저희 두 가족 캠핑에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겼습니다. 세아 엄마가 몸이 안 좋은 관계로 같이 못 갔고 저는 오전까지 일을 해야 돼서 아빠들이 먼저 아이들과 출발합니다.
안녕.
엄마 뭐 타고 와, 그럼?
엄마는 엄마 차 타고 와.
저도 차를 가지고 가야 돼서 두 가족의 차가 세대네요.
안녕하세요.
항상 들리는 집 앞 김밥집입니다.
김밥 두 줄하고 꼬마 김밥 두 줄이야.
저희랑 세안에 김밥 좀 사고
뭐 먹을 거야?
에이드.
에이드 무슨 에이드?
레모네이드.
알았어요.
자몽 있으면 자몽, 자몽 없으면 레몬.
음.
커피와 음료도 사서 출발했네요.
감사합니다.
저희 집이 성남 쪽인데 양평 아늑캠핑장까지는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차가 조금 막혔네요. 도착했습니다.
잠깐 여기 있어요. 체크인하고 올게.
저희 자리는 A구역으로 육, 칠 번입니다.
네.
이한나님이신 거죠, 본인이?
아니에요.
그러면 육 번, 칠 번 예약하거든요.
네. 네.
세아 엄마가 예약한 거라 자리가 어디인지는 도착해서 확인한답니다.
네. 화장실.
육 번, 칠 번은 위치 여기거든요. 지금 아이가 지나간 데가 칠 번, 네, 육 번이 여기 건너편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화장실이.
칠 번 여기 있고. 아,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먼저 이동.
감사합니다. 네.
캠핑장이 엄청 깔끔하고 사이트마다 저렇게 공간이 있는데 화장실, 샤워실, 개수대의 다목적 공간입니다.
음.
개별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고 따뜻한 물은 연속으로 십이 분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부족하지 않게 사용했습니다. 가운데 통로를 기준으로 널찍이 사이트들이 있는데 사이트마다 공간이 넓고 여유가 있게 되어 있어서 쾌적하고 좋았습니다. 분리수거와 쓰레기장은 중앙에 한 군데 있으며 그 옆에는 빨간 컨테이너로 되어 있는 무인 매장이 있습니다.
깔끔하네. 이건 뭐지? 매점이야?
매장에는 전자레인지 두 개, 그리고 일회용 수저와 젓가락을 서비스로 비치해 놓았네요.
편하게 쓸 수 있는 공용 냉장고가 있고 장작과 음료수, 그리고 특이하게 와인이 있었습니다. 꼭 필요한 용품과 먹거리들이 조금씩 있고 필요한 걸 산 다음 키오스크로 결제하고 가져가면 됩니다.
네.
저희 이제 주의사항은 단 한 가지예요. 고양이가 있어요.
네.
그래갖고서는 음식물 이런 거 있으면은 그러면 안쪽에다가 안쪽에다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은 그냥 계속 뭘 뜯어요. 그냥 음식을 뜯고 그 다음에 온수가 한 십 분에서 십이 분 사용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게 모질라다 하시면 max로 돌리시면 되는데 대신 max 돌리시면 물이 많이 뜨거워요.
음. 네. 네. 네.
그 찬물이랑 섞어서 쓰시면은 꽤 오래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가 다 소비되면은 그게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 정도 돼야지 추가로 이게 내 이게 물이 데워지거든요.
헤어진다고요?
모든 거 제 버리는 곳은 가운데 다 있거든.
저쪽이에요.
재버리고 음식물, 그 다음에 매점 안에 전자레인지, 공용냉장고 거기 다 가운데 있습니다.
네.
에어컨은. 키는 육 번, 칠 번 따로 있고요. 분실하시면은 분실 비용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세안에도 도착했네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어? 길을 잘못 들었어.
피씨 가시다 모질라시면은 입구 쪽에서 주차 가능하거든요. 거기다 주차하셔도 돼요.
네, 어차피 텐트 하나라 괜찮아요.
아, 예.
네.
캠핑장 입구 쪽에도 주차가 가능해서 필요하다면 사이트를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화장실 같이 있고 온수가 바로 여기에 여기 있어요. 좀 작은 통으로 데우는 거.
저희는 텐트 하나만 칠 거라 사이트 하나에는 그냥 차를 주차하였습니다. 오늘 텐트는 세안의 텐트인 쿠디파밀리아입니다. 여기서 두 가족이 좌식으로 먹고 자고 할 겁니다.
약하게 박아야 돼.
우선 모서리 팩부터 박아주고 바람을 넣으면 알아서 일어납니다. 창문 열고 우레탄창 설치하고 오늘은 세아 엄마가 없어서 남편이 꿈꾸는 세안의 촬영을 도와줬습니다. 내부 세팅 중이네요. 두 가족 캠핑에서는 처음으로 좌식 세팅입니다. 저희 테이블을 높여서 주방 테이블로 사용하고 세안의 테이블을 좌식 식탁으로 사용했습니다. 머리가 닿긴 하지만 문제 없을 것 같네요.
키 때문에 높이는 최대한 높이는 게.
나머지 선반들 세팅하고 쿠디파티라이트 조명까지 설치하면 끝입니다. 남편한테 저거 사달라고 했는데 계속 안 사주네요.
아, 나 생각, 아, 깜빡했네.
내부 세팅 끝났습니다.
웬일로 깔끔하게 세팅했네요.
좌식으로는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세팅한 게. 조리대 테이블 놓고 먹거리들, 실온식품들, 과자들 놓고 이쪽은 침실. 이따가 저녁에 잘 때는 여기 퀸 사이즈 하나, 이쪽에 킹 사이즈 하나 놓고서 같이 잘 거고, 팬히터, 식탁 테이블.
이거는 혼잣말인가요? 나레이션인가요?
두 가족이 그냥 하나로 충분히 할 것 같다?
한 시쯤 세팅이 마무리되었고 점심으로 떡볶이와 어묵탕을 먹었네요.
동그라미 세줄 거라는 거야?
그냥 아빠 어디가로 보내고 저는 집에서 쉴 걸 그랬네요.
야무지게 후식도 잘 챙겨주는 아빠들입니다.
맛있는 사과입니다.
대표님 오시네, 대표님.
<laughs> 대표님 오셨어.
대표님 오셨어.
저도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가. 여기 우리 자리야.
도착하자마자 아이들과 놀아줬습니다. 여기 캠핑장은 깔끔하고 개별 화장실도 있고 해서 좋은데 따로 놀거리가 없어서 조금 심심하네요. 스티커 케이크 만들기도 하고 수수께끼 문제도 풀며
지.
천칠백이십칠 명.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리는 자리인데 앉지 못하는 자리는
또 늘었어? 다섯 명 정도씩은 느는 것 같아.
앉지 못하는 자리?
우리는 딱
앉지를 못한다고? 앉지를 못해? 몇 글자? 세 글자?
이게 이제 시간만 차면 돼.
힌트!
그러면은 일주일 뒤면은 자연스럽게
안 돼.
앉지 못하는 자리.
올라갈 것 같아. 잘 봐야 돼.
일, 이, 삼, 사,
이게 원화, 원화로 무조건 바꿔야 되는 통장이 있고
이부자리!
땡.
달러로 가지고 있어.
정답은 잠자리.
처음에는 몇천 원 들어오는 거지?
아니?
그런데 별자리도 맞지 않아?
그게 백 달러부터 쇼츠는 뭐 돈이 안 된다는데 안 남으려나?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돈은? 할머니! 정답.
쇼츠만 하면은 이제
풀은 풀인데 종이를 붙일, 수, 붙일 수 없는 풀은 세
조금 더 많이 나. 그거 어차피 우리가 사도
아!
글자야. 세 글자.
눈꺼풀!
그럼 지금 내가 알리에서 산 중조명도 사람
땡. 비슷해.
한참을 했습니다. 남편은 한숨 자라고 하고 캠핑장 산책을 갔다 왔습니다.
잘 자, 여보.
캠프파이어인데.
수건 돌리게 해도 되겠다, 야.
넓은 공간과 계곡 옆으로 좁은 산책로가 있네요.
뭐?
아이들과 배드민턴도 치고 돌탑 쌓기도 하고 낙하산 날리기도 하였는데
네, 이거. 던지면 안 되지. 오! 묶어주세요.
높이 날리고 싶은데 잘 안되네요. 세아 아빠가 뭔가 고민을 하더니
뭐 하는 거지?
야, 너네가 던진 거랑 똑같아.
<laughs> 야, 별다를 게 없어, 지금.
택도 없습니다.
화이팅! 오, 좀 더 위로, 이렇게 위로 던져봐, 좀 더. 도전!
내기야.
다시 해봐도 똑같습니다.
<laughs> 뭐야, 똑같아.
이번엔 드론을 이용하네요.
이게 무게중심이 안 맞으니까.
어떻게 하게? 어, 떨어졌다.
남편도 갑자기 나타나더니 뭔가를 시도하네요. 조종 안 해도 정해진 높이까지 올라갔다 내려온다네요.
어, 안 떨어지는데?
올리는 건 성공했는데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안 떨어. 어, 떨어졌다.
어, 떨어졌다.
낙하 성공했네요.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해내는 걸까요? 이번엔 꽤 높이 올라갔네요.
녹화하고 있어? 오. 성공.
어, 된다.
마침내 낙하산 두 개도 성공했습니다.
됐어. <laughs> 됐어, 됐어.
오, 성공.
집념의 남편들이네요. 심심했는지 앙상한 나무에 조촐한 전구로 트리를 만들고 있네요.
오.
지우야, 이렇게 하나 줘.
봐줄만 한가요?
우리 텐트 앞에 트리.
저녁은 언제나 고기입니다. 저희가 항상 사먹는 삼겹살, 목살, 항정살 세트입니다.
지우가.
텐트 안이 고기 냄새로 가득합니다.
과자 듣고 싶은데 이거 뭐야?
형, 나 커피 좀 줘.
아침에 아침에 산 거야?
어, 아침에 산 거.
그 봐봐, 줘봐.
이 남자 커피를 사면 하루 종일 먹고
근데 하루 종일 먹어야 반도 못 마셔, 반도.
그마저도 다 먹은 적이 없습니다.
아니 진짜 카누 그 조그만 거 미니타도 다 못 마셔.
어.
이해가 안 가 진짜.
아, 왜 저걸 왜 하루 종일 마시지?
아니, 벌컥벌컥 마시는 게 아니라 맛을 보는 거잖아.
그 뭐 입, 입술만 적시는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해서 뜨거운 거를 시키면은 결, 결국은 냉커피가 돼.
아니. 어.
뜨거운 커피가 아이스 커피가 될 때까지.
그런데
오빠, 안나는 이거 원샷이야.
어떻게 원샷을 해?
안나는 거의 온수에 냉수 타가지고 미지근하게 해서 원샷 카페인 수혈하잖아.
아빠.
안나 뭐하고 있지? 괜찮나?
안 나?
세아 엄마가 걱정돼서 영상통화를 하였습니다.
아이고.
엄마 자다가 일어났어?
아니야, 엄마 앉아 있는 거야.
웃으면 안 돼. 뭐 먹어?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입맛이 떨어지질 않아.
아파서 걱정되는데도 웃음을 주는 세아 엄마네요.
웃으면 안 되는데 웃음이 나지?
괜찮아?
알았어, 끊어.
가, 저쪽 가서 놀아 이제 세아랑 과자 먹을래 더?
안녕.
안녕.
어? 과자 더 먹.
형, 내 형네 쓰는 거 부러워서 장만했다 나.
세아네가 쓰는 게 부러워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제백.
이벤트를 참여하지 그랬어.
했는데 안 돼. <laughs> 아니, 좀 잘 좀 뽑지 그랬어.
내가 안 뽑고 지우가 뽑은 거 알지?
뭘요?
<laughs> 지우가 그거 주려고 한 명씩 더 뽑았었나 봐.
나도 참여했는데.
그러니까 제백
뭐?
어.
샀습니다.
이벤트. 나 이벤트 참여를 한두 번 한 게 아닌데.
삼 세대.
된 적이 없어.
지, 이거 충전 돼 있나?
돼 있겠지. 어느 정도는 돼 있어.
그치. 아, 참 쇼파 있잖아.
자기 어?
이벤트 하나 있잖아.
구독자 이벤트 해가지고 두 개.
그치? 쇼파 두 개? 어. 언제 할 거야?
몰라. <laughs> 어차피 지우랑 세아가 뽑을 거야.
야, 너네 잘 뽑아봐. 외숙모도 한다는데 한 번도 안 됐대.
그래, 지우 아빠 좀 뽑아줘.
왜 성공한다고?
그래, 외숙모도 응모하는데 한 번도 안 됐다고 엄마한테 얘기하더라.
어.
그럼 내가
아니, 커피 쿠폰도 안 돼.
그래, 그랬지. 엄, 나도 안 된다고.
조작이 일도 없는 투명한 경품 추첨이네요.
전에도 근데 그랬으면은 못 자지.
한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고 아이 둘은 거튼이 울릴 정도로 바람이 세네요.
미안.
어, 이 정도면 됐어.
예,
네.
쿠디파밀리아 텐트에 가로로 이인과 삼 인 침대가 딱 들어갑니다.
그거야 먹어.
이 인용 침대하고 삼 인용 침대. 이렇게 세팅하니까 딱 맞네, 사이즈가.
땡.
아니, 일로 와. 너 코 했어, 안 했어?
닥토패드라는 건데 세수 대신 하고 있습니다. 추워서 나가기 귀찮으니 텐트 안에서 웬만한 건 해결해야죠.
커피.
커피 하루에 된장에 마셔.
<laughs>
저 커피 아직도 먹고 있네요.
진짜 그래.
어, 내일까지.
다같이 야식 좀 먹고 하루를 마무리하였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누워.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이불 저, 너 이불 저.
다음날 아침. 오늘은 오후에 남편이 일정이 있어서 빨리 먹고 열 시에는 철수할 계획입니다.
그래?
아침은 역시나 라면이죠. 저번 캠핑 때 어린이용으로 잘못 끓였던 투움바 신라면인데 이번에는 설명서 보고 제대로 끓였네요.
그러고 혼자 살 때 안 먹었거든. 내가 사과랑 뭐를 저기 라이브 방송
남편들이 열심히 철수 중입니다.
애매해서
나랑 캠핑 가고 싶어.
봄에 캠핑 페어 가서 산 침구 가방인데 튼튼하게 양쪽으로 조일 수 있어서 저렇게 압축해서 보관이 가능합니다.
바뀌었는데. 근데 그거 <laughs> 잘 마셔. 나름 압축팩이야 이것도. 그러네.
제백 침대에 에어건을 꽂아놓으면 저렇게 움직여도 빠지지 않고 바람이 잘 빠집니다. 언제나처럼 저는 식기만 정리해두면 나머지는 남편들이 다 합니다.
쉽대요. 감사합니다.
텐트가 하나라 금방 끝났네요.
어, 그래 저거. 안녕, 이따 와.
남편 먼저 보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완전체가 아니라 평소보다 재미가 없었는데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